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아들이 조금 전에 학원 간다고 나갔어요. 근데 요즘 아들이 여기저기 많이 아파서 많이 우울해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조금 안 좋아요. 저도 <laughs> 엄마니까. 음, 며칠 전에 내과에서 위궤양 진단을 받았고, 그다음에 또 3월 말에 비중격 만곡 수술을 또 앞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중이염도 생겨서 치료를 받고 있어요. 28살 아들인데 여기저기 아프다 보니까 본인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외출하기 전에 아들, 그래도 고칠 수 있는 병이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그치? 그러니까 힘내. <laughs> 그랬더니 씩 웃더라고요. 그래서 아들 힘내라는 의미로 제가 카카오페이로 제 전 재산인 <laughs> 10만 원을 이체를 해줬어요. 이체해주면서 아들 학원 가기 전에 어, 맛있는 거 사 먹고 들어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돈이 어딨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4월 달부터 돈 다시 벌잖아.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엄마도 줄만하니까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분 좋게 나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들이 28살인데 요즘 아들 성장하는 거를 옆에서 지켜보다 보면 참 기특하고 대견해요. 신이는 20대 때 저희 아들이나 딸처럼 그렇게 성숙하지 못했었거든요. 철이 정말 없었고 이기적이었고 그리고 독립적이지도 못했고 그리고 자존감도 많이 낮았고 그랬었는데 저와는 상반된 아이들을 보니까 정말 정말 너무너무 대견하고 이쁘고 그래요. 지금은 아들이 취준생이라 취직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얼마 전에 전산과 관련된 자격증을 4개나 취득을 했어요. 2달 만에. 그래서 학원에서도 많이 놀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아들이 정말 공부하는 거 싫어하는 아들이거든요. 중학교 2학년 때 학업에 손을 놓은 뒤로 공부하는 거를 정말 싫어했어요. 그래서 본인은 정말 머리가 나쁘다 나쁘다 이렇게 노래를 불렀었는데 그런 아이가 전산 자격증을 4개나 취득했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놀랍고 <laughs> 정말 사람이 해서 안 되는 일은 없구나. 다 정도의 차이가 있고 시기적으로 빠르고 늦고의 차이가 있는 거지 노력해서 안 되는 건 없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깨우칩니다. <laughs> 여러분도 자식을 키우고 있는 엄마도 있을 테고 또 현재 자식의 입장인 분도 계실 거예요. 저도 아들과 이렇게 다정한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음, 지금은 너무 마음도 편하고 또 아들도 마음이 편해하고 또 아들이 재취업할 때까지는 제가 집에서 구박 안 하고 <laughs> 잘 케어해 주려고 해요. 언젠가는 제 품을 떠날 자식이긴 하지만 떠나기 전까지는 아들이 우리 엄마는 이런 사람이었어. 우리 엄마는 참 따뜻한 사람이었어. <laughs> 이런 마음을 아들이 느꼈으면 좋겠어요.